대전역. 우와. 광천식당.
두부두루치기, 수육, 두루치기라 해서 당연히 고기인 줄.
무서운데?
근데 두부만 있어서 당황. 근데 진짜 칼국수 면 추가 필수임. 맛있다.
너 숀 멘더스가 좋아, 미피가 좋아? 얼굴만 있는 거? 어. 음. 어, 이것도 귀엽다.
어, 꾸미면 이게 모양도 다양해서 예쁠 것 같아.
나 이거 살게요.
네. 어때? 나 빈 거 같아, 이제?
응?
다 채워졌어?
아니, 채워졌어. 어.
야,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이래. 신기하다. 여기요?
응.
우와.
나 출연할래.
헉, 잘 그렸다. 올해 첫 벚꽃. 붕어빵 네 개에 천 원이요.
얘들아, 오른쪽에.
예? 내려서 가는 중. 우와.
바인드. 오. 우와.
야, 야, 느조신데요?
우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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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실 바이.
와.
야,
와. 와.
진짜 느조시다.
돼?
왜, 왜, 왜? 되는 건가? 모르겠다.
어? 되나? 어?
아.
아.
하긴.
와, 느낌 좋은데?
늦어.
와, 야, 너무, 야, 이거 완전 스팟이야. 완전 잘 나와.
와, 대박이다, 여기.
와.
우리 다 살 필요가 없어. 다 있어, 여기.
아니, 살 게 없이 그냥 다 있어.
아니, 괜찮은데?
괜찮아?
아, 여기가 좀.
너 근데 이거 왜 가져왔어?
어? 나도 했는데?
너 했어?
아니, 아니.
어디가 매트예요?
약간 컬을 살리고 싶어가지고.
음.
정원이 거를 입어볼게요.
내 건 잘 맞을 거야.
몇백만 원과 일 년 팔 개월을 들인 내 이빨이야. 생이빨.
오! 야, 너 진짜 고르다. 너 근데 왜 입술을 파르르 떨어?
이게 교정기하면 약간 생긴.
막
약간 아직 미소 짓기가 어색해.
진짜로?
어, 진짜. 사랑니 빼본 사람.
재민이밖에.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재민이가 레전드다. 사랑니 빼고서 마라탕 먹고. 근현대 전시관? 근현대 사전 전시관?
근현대사 전시.
근현대사 전시관을 가기로 했습니다. 근현대사 전시관 스멜이 난다 했더니 진짜였어.
느낌적인.
느낌이.
어.
야, 약간 각시탈도 여기서 찍었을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어, 인정. 우와.
헐, 서울의 봄.
응.
어, 진짜?
헐.
아, 여, 이 장면. 그냥. 에. 대박.
하는 거야? 어? 시, 시, 시작.
바가지가 바가지.
바가지가 세
아, 바가지가 바가지요?
아니, 바가지가 세 개지.
세 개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바가지가 세 개지.
그러니까 수목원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고 여기 가운데가 그 주, 주민 보고.
네, 어, 근데 진짜 크네요.
어, 근데 얘네들이 동원, 서원 이렇게 나눠져. 그리고 입장료도 무료야. 돈 안 내.
어.
그러니까 들어가서 지금 여기서 이제 지금 여현 여기 위치에서 쭉
음.
네.
얼른 가서 구경해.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족 영상 이거?
아까 얼른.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이거 해야지.
아, 이거 말, 나 이거 말한 건 줄?
아, 나 저거 잘 못해.
아, 그래?
나 이거 타고 싶어.
이거 타자.
이거 세...
갑자기.
어. 야, 나 내복 보여. 야.
정훈아, 발자. 가는 거야.
야, 야, 왼쪽, 왼쪽.
지금 차선에 밟으려고 말라가는데요?
아니, 이게, 이게.
차선 밟고 남았는데요? 지금? 이러면 실격이에요. 자, 이래서 실격했습니다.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지치셨나요? 네.
아니요? 안 했었는데요?
터질 것 같아. 하은아. 오백돈.
먼저 놔드리는 부위가 오겹살이고요. 옆에 따로 놔드리는 부위가 백살이라고 오겹살 옆에 붙어있는 특수 부위예요. 나머지는 목살이고요. 타지 않게 자주 뒤집어 주시면 되세요.
네.
꽈리고추는 고기랑 같이 구워 드시라고 위에 올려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두루치기 집에 이어서 오백집도 승자.
오백 개 뭐라고?
오백돈도 승자.
대전은 평화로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응.
음, 대전 사람도 되게 좋아요.
태평소국밥 어때요?
잘 몰라요.
아.
감사합니다. 에티백스.
카드 한 번만 빌려줄 사람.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결제할게요. 카드 앞뒤에 꽂아주세요. 아, 진짜.
내 카드 이거 근데
하나.
여기 사무실에 가서 얘기 한번 분실했는데 지나갈 수 없냐고.
어,
더 있긴 해.
나도 더 있긴 해.
어, 좋아. 시장. 안경 잃어버린 사람.
오른쪽으로 가세요.
어, 진짜. <laughs> 이거야.
지갑 잃어버린 사람.
오른쪽, 오른쪽,
<laughs> 너 지갑 잃어버렸어? 카드만 잃어버린 거 아니라?
지갑. 근데 어차피 그거 지갑.
지갑 다 잃어버렸어? 어, 야, 너 왜, 왜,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아니, 이거 왜 이래. 아니, 너 여기 걸어놓지 않았어?
근데 없어.
걸어둔 게 없어.
지갑?
아니, 아, 내가 나올 때 여기 걸어둔 걸 봤는데 그 걸어둔 게 없네.
어, 누가 빼갔나? 근데 그거 빼간.
너 스모프치킨.
치킨, 치킨, 치킨. 쫄간장 치킨 대짜로 순살 하나 줘.
음.
과- 옛날에 광천식당도 괜찮고
저희 오늘 점심에 광천식당 갔어요.
어, 거기 갔다 왔어요.
거기 거기 냄새는 좀 덜 나죠.
네.
네.
예. 광천 순대보다는 아리랑 순대는 거기는 김치를 줍니다.
광천 순대?
잠깐만 이제 또 새로운 맛을 볼래.
<laughs> 수고하셨어요.
그치.
산 소품샵에서 미피 핀 배지?
이거 핑크 천지.
자, 이거 이거 해줘야 돼.
아니 여러분 이거를
와, 아니 진짜 개귀여워.
안 살 수 없었죠. 좀.
아니 원래 이렇게 굿즈가 많지 않았어.
음.
전시회도 없고.
근데 그 친구는 이름이 있나요?
얘?
네.
얘 미피야 얘도.
아 진짜?
얘가 유령놀이 한다고 이불 뒤집어 쓴 거야 미피가.
대박.
얘도 미피야.
진짜 귀엽다.
그치? 나는 세수하고 와야겠다.
몰랐어.
아, 와우. 이거지, 얘.
이거지.
아, 제주강. 포도. 빵을 한번 뜯어볼게요. 삼성 나올 것 같아. 봤어?
아니, 아직 안 봤어.
뜯어야 보이지 않아?
내가 야구를 잘 모르니까 나만 일단 봐볼게.
어. 어. 어디야, 구단?
너 뭐였지? 너 어디?
나 엔씨.
너는?
나 하나.
둘 다 아니야.
어?
<laughs> 아니?
쓰기야? 아, 와.
어.
에이, 설마. 저게 성심당 줄이겠어? 에이.
더 많다고?
빨리 빠질 것 같아.
이야. 오문창 순대국밥. 어. 신도다방. 가는 거야?
쟤네들.
점심 드시러 가셨나?
어, 진짜 어디, 어디, 어디? 오! 좋은데?
이 층?
그래.
가자.
정원이가 쏘는 커피.
카페. 이건 블로그용.
우와, 색감. 미쳤어, 미쳤어. 와, 여기서 빵 냄새 장난 아니다.
와.
영 점 오 배 맞아요?
응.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 정도?
철도 사고 경찰대에서는 철도 테러로부터 국민 위해 적극적인 협조를.
그냥 취소는 팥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안에 내용물 좀 보여주세요.
고구마.
엔진이가 들어있네요.
오, 오.
난 내가 깨 때문에 검은 깨 때문에 그 짱구 그 과자 맛 나.
아, 신짱?
아, 진짜? 에?
겉에도 바삭해서
짱구?
너네 신짱 고구마 맛 먹어봤어?
아니?
진짜 고구마 맛이었어?
응.
그거 맛 나는 거 아니야? 너 한 입 해봐. 너 먹어봤어?
난 그거 먹어봤지.
먹어줄게, 먹어줄게.
음, 음, 음.
그치? 그 맛이야? 진짜 고구마 맛이야? 진짜?
아닌 것 같.
수원역 도착. 학교 가야 됨. 나이스. 조심히 가.
우와, 말이 안 된다.